잠금 화면에서 컴퓨터에 로그인하려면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누르십시오. 로그인 화면에서 암호를 입력한 다음 엔터를 누릅니다. Windows 8은 아이콘 대신 타일을 사용하여 앱을 표시합니다. 앱을 열려면 해당 타일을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어 날씨 앱을 보려면 날씨 타일을 클릭합니다. 앱 안에서 이동하려면 마우스를 사용하여 스크롤 막대를 화면 앞뒤로 끌어주십시오. 마우스 포인터를 오른쪽 모서리 상단 또는 하단으로 이동하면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앱을 닫으려면 마우스를 사용하여 화면 하단으로 앱을 끌어오면 됩니다. 또한 마우스를 왼쪽 상단 모서리로 이동하여 이전에 열린 앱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열려있는 앱 목록을 표시하고 그중 하나를 클릭하여 해당 앱으로 전환합니다. 시작 화면을 탐색하려면 마우스를 왼쪽 하단 모서리로 이동합니다. 키보드의 Windows 단추를 눌러 시작 화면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노트북의 터치패드나 트랙패드 액세서리를 사용하면 마우스를 사용할 때와 동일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Windows 8에는 화면을 터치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기능을 하는 추가 동작이 있습니다. 한 손가락으로 항목을 눌러서 선택한 다음 두 번 눌러서 열 수 있습니다. 두 손가락으로 항목을 누르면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클릭하는 것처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손가락을 위아래와 좌우로 밀어 앱 안에서 스크롤할 수 있습니다. 두 손가락으로 터치패드를 누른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벌려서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터치패드의 왼쪽 가장자리에서 쓸어서 열린 앱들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가장자리에서 쓸어서 아이콘 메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위쪽에서 쓸어서 앱 명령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